거기 한번
축사.
가져가라고 그래가지고.
어디 전창면 여기.
아, 솔렌지에 만나는데.
아, 어제 잘 드셨어요?
12시까지. 너무 힘들어요, 여기.
인천에 이거 다
이따 들어올 때
미리 얘기 안 하고
갖고 와요?
인사하고 바로 나오죠.
아, 네. 네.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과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반갑습니다. 먼 길에서 오시냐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먼저 오늘 일정 간단히 소개드리겠습니다.
2년 5일 전에 이 자리에서 명예기자를 연수를 한 것 같습니다. 따지고 보면 명예기자, 평화신문 명예기자 제도가 생긴 지가 올해로 23년이 됩니다. 23년이 되고 여기에는 1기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기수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번에 다시 처음으로 명예기자를 지원하신 분까지 있습니다. 아무튼 가까이 있는 이 서울에서 또 멀리는 제주도에서부터 이 명예기자 연수를 한번 지나고 나면 쥐구멍에는 별들날이 있다고 그랬으니까 어쩌면 진짜로 이 명예기자를 여러분들과 함께 더 좋은 시간.
백슬기 잔다르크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백슬기 잔다르크 기자입니다.
예, 죄송합니다.
인천하고 제주교구 맡고 있는 김유리 루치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의정부 안동 맡고 있는 박수정 카타리나입니다.
크리스탈.
대전과 청주 맡고 있는 오세택 장훈요한.
오. 안녕하세요. 늙었어.
서울과 대구 맡고 있는 남정률 요한사도. 그리고 김원철 바오로 기자는 지금 해외 출장에서 막 돌아오는 중이라서 오늘 참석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취재 총괄 편집부입니다. 편집 디자이너 맡고 있는 문채연 마리스텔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편집부 기자 백영민 스테파노.
안녕하세요.
오.
편집부 기자 조은일 안나.
저는 편집부 차장 맡고 있는 황병훈 유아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전체
하시는 일도 다양합니다. 아직까지도 그 일을 계속 하시면서 틈나는 대로 명예기자 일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특별히 두 분에 대해서는 특별히 소개를 좀 제가 드렸으면 합니다. 한 분은 이 자리에 오시지 않았습니다만 청주교구에서 청주 활동하시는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날라고 그러는데요.
장광동.
예, 지금은 신협중앙회 연수원에서 연수원 원장으로 계시면서
23년 정도 했는데요. 제가 명예기자 처음 할 때 이곳에 53명이었거든요.
그리고 고동색 건물이 있죠. 명곡성당 바로 오른편에. 여기가 서울대 교구청 건물이고 염주적 주교님 했던 저 왼쪽에 보이는 산은 PBC 남산이고 제일 큰 데고, 그러니까 저기서는 이제 부조 쪽에서 이제 조정을 하는 거죠. PD가 앉아서 이쪽 그 진행자하고 이제 서로 송출되는 그 현장.
하셨는데 정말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서 아까 우리 처음 멘트 때도 그랬잖아요.
그래요.
신앙 기쁘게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많이 듣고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감사드리고 자주
네. 1053으로 사진 문자 계속 보내주시고요. PBC 라디오 앱에 저희는 3시에 다시 돌아올게요.
오상철 선생님 머리 얼굴 안 보이시네.
옛날에 사이 좋았으면 됐을 테고.
아, 없어.
없어?
이게 전화번호 바꿨거든 내가. 저기 전화기를 바꿔가지고서 그래서 010 959 565.
내가
저쪽 메인 진행자 이쪽 가.
잠깐만요.
예.
자, 저 다시 찍을게, 김성민. 하나, 둘.
아, 이건 바로는 안 되고 좀.
됐습니다. 잘 나왔습니다. 여기 TV고 그 뭐 카메라 기술 PD들 다 근무하는 TV국이고요. 그러니까 평화방송 케이블 TV를 그 만드는 공간입니다. 스튜디오는 2층에 어떤 식으로 편집을 하는지.
근데 열렬한 팬인데.
아, 아, 그랬어요?
어디서 지금?
여기는 저희가 찍은 화면을 일로 이제 불러옵니다. 이런 거는 촬영한 거. 사진 파일이 이렇게 이쪽에 이태석 신부님 관련된 장학회 뭐 그렇게 해서 사진을 여기다가 하나 올리고요.
이태석 신부님.
사진 한 사람이
난 2년 전에 보냈는데 여기까지 왔길래 아까 찍었나 하고.
우리의 시작이었습니다.
사진만 있으면 뭐 동화 다 만들.
그리고 네, 그래서 여기 보면 좀 더 가면은 이제
조심해서 들어오세요.
지금 세트를 세워놓은 거고요. 여기에 이제 그 안명철 신부님 프로그램 같은, 아니, 장한 선교자구나. 그 강사 신부님 여기서 강의하시면 뒤에 카메라가, 요 뒤에 카메라가 있죠. 얘네들이 찍습니다. 얘네들이 찍는데 1이 있고 2가 1, 2 적혀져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1은 이제 우리가 커트 넘어간다 그러는데요.
양쪽을 계속 찍는 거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얘들은 계속 찍죠. 그럼 이제 지금 나가는 이 카메라들이 이제 보통 지금 이제 저쪽으로 넘어가는데 한 3대, 4대 정도가 이렇게 있어서 뭐 타이트해가지고. 네.
잘 나오네.
아직까지 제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예, 근데 뭐 제 기억으로는 500을 30장까지는 기억이 나는데 그 다음에는 몇 장을 더 마셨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말이 새 나가더라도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중 발언입니다.
예, 음주 교육이라고. 자, 오늘은 저희들이 이제 이게 책상이 좀 이상해서 자세가 계속 지금 불량스럽게 되는데 조금 양해해 주시고요. 오늘은 취재 기사 작성 우리가 조금 더 우리 교회 신문에 저희들이 지향하는 그 신문의 패턴에 조금 더 이렇게 좀 더 뭘까 잘 갖출 수 있는 격을 갖출 수 있는 그런 것을 여러 교육을 기자 교육을 받는데 거기에 우리가 요즘에 그 속보의 개념, 그 요즘 여러분들이 신문이나 인터넷 잘 보시면 속보 이렇게 뜨는 것보다는 단독 이렇게 뜨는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미디어의 환경이
이제 됐습니까? 그 다음에 전주, 광주, 전주, 광주, 제주. 아, 제주는 아니죠. 제주는 저쪽에 있으니까. 전주, 광주는 이정훈 기자. 이정훈 기자는 전주, 광주는 우리 회의, 우리 신문국 큰 탁자.
잘 돌아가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더 저희가 좀 합심해서 같이 현장성도 살리고 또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 어떤 점이 필요할지 또 그런 부분도 같이 이야기 나누는 시간으로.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분이세요.
네.
열심히 하시는 전에도 그 말씀드렸을 때 되게 아주 좀 열심히 하신다.
그때 이제 연수 때 뵈셨던 거예요?
잘 나온다.
어떻게 다 몇 줄로 서면 되나?
일곱 줄. 세 분 내려오세요. 세 분. 지나가셔도 돼요.
그리고 얼굴
네, 됐습니다. 그 정도. 예.
다 쳐다봐요.
네.
박수 몇 거라고.